민희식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아, 민 교수님께서 그동안에 어린 왕자라는 작품을 또 번역도 하시고 해설도 그 안에 쓰시고 해서요. 생텍쥐페리의 생애와 또 이 작품이 탄생할 배경이라든가 그리고 또 민 교수님께서 특별하게 또 관련된 체험도 있으시고 하셔서 궁금해서 좀 말씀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때 제이 차 세계대전 때 생텍쥐페리는 마지막으로 미국에 망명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외로워서 다방에 가서 그림을 그리면서 혼자 자기의 여러 가지 몽상을 글로 쓰고 있는데 우연히 출판사 사장이 지나가다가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러고서 좀 그림이 좀 독특하고 그러니까 말을 걸었습니다. 뭘 하고 계십니까? 나는 뭘 하는 게 아니고 내 마음속에 있는 거를 그림과 글로 쓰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쭉 읽어보더니 어, 글이 좀 독특하군요. 크리스마스가 가까워졌는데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책을 하나 써주셨으면 어떻습니까? 그리고 이제 부탁을 받았어요. 자기가 쓰려고 해서 쓴 게 아니고 청탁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쓰게 됩니다. 근데 그 출판 과장은 뭘, 뭐에 감동을, 감동을 받았느냐면 대개 어린이들을 위한 작품이라는 거는 첫째 표, 표, 표적이 있죠. 가족이 있고 백설공주면은 흰옷을 입은 공주라든가 또 푸른 수염이면은 산도적이 도적놈이 수염이 파랗다든가 어떤 특징을 그려내고 환경을 그려내고 이것이 정상적입니다. 산두령 아가씨면은 궁중의 아가씨고 뭔가 부모나 또는 친척이라는 것이 배경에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놀랄 만한 것이 그냥 공중, 저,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그런 어느 별에서 왔는지 모르지만 어떤 왕자가 나타납니다. 왕자 하면은 어디에 무슨 왕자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도 없고 부하도 없고 그냥 혼자 왔습니다. 이것을, 이것이 출판사장에게는 매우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런 거는 세, 아직까지 동화에서 세계의 역사에 유례가 없는 거다.
그래가지고 매우 감동해서 어, 청탁을 했는데, 그거는 동화인지 어른을 위한 건지 뭐 이렇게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 무슨 이런 게 그때까지 나온 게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를 갖다가 이제 써서 갖다 줘가지고 그것이 유명해진 겁니다만은 거의 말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생텍쥐페리는 이 어린 왕자를 쓰기 전에 다른 그 작품도 썼었잖아요.
그렇죠. 초기 작품들은 주로 야간 비행으로 이제 남미라든가 또는 아랍의 그 편지를 전하는 그런 얘기들인데, 그, 에, 그, 그때는 굉장히 위험했습니다.
편지를 전하는, 네.
그런 게. 그래서 거기서 사막에서 불시착 쏘고 그래가지고 사막에서의 경험을 많이 했죠. 그것이 별을 이렇게 돌게 되는 얘기도 이제 나중에 변한 겁니다.
음, 뭐 인간의 대지 이런 작품들도.
네.
그러면 생텍쥐페리는 그 비행사를 원래 굉장히 원했.
원래가 비행사를 지망했던 것입니다.
네.
그때 비행사라는 건 굉장히 위험한 직업이에요.
그렇죠.
처음 나오고 또 사막을 지나서 가고 멀리 가고 그러니까 목숨을 건 작업이고, 또 인간이 사막에서 이렇게 불시착 오고 고생하는 그러한 것에 대해서 인간에 대한 아름다운 얘기들도 많이 나옵니다.
네. 네. 그러면 그 어린 왕자에서 특별하게 제가 생각나는 거는 뭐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예. 그런 것이 있던데 거기 그 생텍쥐페리는 굉장히 그림을 잘 그려서 예, 그 그림이 있던데 잠깐 그거 보여주시면 이게 잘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요.
네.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좀 부탁드릴까요?
이 그림이 처음에 시작됐는데 인생의 모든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걸로 해가지고 모자를 그려낸 걸 보여줍니다. 근데 그 다들 모자라고 그러는데 그것은 보아 구렁이가 코끼리를 생긴 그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상상을 못해요. 우리가 어디 가서 집을 보면은 집에 대해서 뭐라고 그러냐, 눈에 보이지 않는 건 평당 얼마냐, 뭐 이런 엉뚱한 집하고 관계없는 거를 얘기해가지고 돈을 벌려고 그래도 그 집에 대해서 아무것도 아는 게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모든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눈에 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나는 그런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나는 불행히도 고등학교 일 학년 될 때 육이오 사변이 일어났습니다.
아, 예.
전쟁이 일어났는데 고등학교를 <clears throat> 다닐 수가 없죠. 전쟁이 났으니까. 거의 이 년 반은 고-, 전쟁 생활하고 어떻게 운 좋게 두 달 공부해가지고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예. 근데 이제 거기서 중요한 거는 나는 인생에 대해서 많은 덕을 받습니다.
네.
고-, 내가 만약에 고등학교를 다녔다면 이론적인 거는 많이 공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인생 사는데 실천적인 거는 고등학교에선 배우지 못할 겁니다. 내가 고마워하는 것은 고등학교 생활, 그것이 사는 데 있어서 실천 철학을 길러준 것, 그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겠습니다. 제가 아버지가 의사라고 그래서 군의관으로, 군의, 군의로 위생병이죠. 분류가 됐습니다. 근데 거기서 위생병이면 그래도 많이 의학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제가 불문학과에서 왔으니까 아무것도 모르죠.
근데 아버님이 의사셨는데 그런, 그런 훈련은 직접 받으시진 않으셨는데 그렇게, 네, 그렇게 분-, 분류가 되셨군요.
예, 그걸로 해서 분류한 것이, 아, 아. 근데 거기서 이제 위생병이니까 마-, 말단 의사죠.
네.
뭐를 경험했느냐, 경험했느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의 예를 들면은 그때 전쟁이 심해가지고 하루에 팔, 팔만, 구만 명이 한국 사람이 죽으니까 굉장한 전쟁이죠. 중국으로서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한국은 큰 전쟁이에요. 근데 예를 들면은 수술, 큰 수술은 군의관들이 하지만은 조그만 거는 우-, 다 해야 됩니다. 근데 거기서 내가 여러 가지 고통 받은 것에 하나 예를 들면은 제일 그 처음에 고생한 게 정맥주사 놓는 겁니다.
네.
이 정맥주사 놓는 거는 군인들이 많은데 잘 안 보여요, 정맥이. 그래서 군의관들도 잘못 꽂아가지고 다시 찌르고 찌르고 여러 번 해요.
아.
군의관도 그래요.
네.
그러니까 군의관이 귀찮으니까 나한테 정맥주사를 놓으라고 그러는데 이건 뭐 처음에는 안 들어가요. 자꾸 피만 나오고 그냥 정맥이 안 들어가는 거죠.
네.
그러면 그냥 눕혀놓고 막 그냥 막, 막 두들겨 패요. 의사가 있다가 있냐고.
네.
그러니까 맞아 죽는 판이죠.
아.
그때 내가 깨달은 게 이거는 정맥이 정확하게 안 들어가면 나는 죽는다. 그래가지고 혼자 연구하는 거죠.
네.
사람, 사, 저, 예를 들면 정맥 환자가 오면은 믿을 데가 없으니까 반야심경에서 아데아데 바라아데를 해요. 그럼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하고 좀 기다리라고.
네.
그 다음에 거기 의지해가지고 막 힘줄을 비비면은 힘줄이 보얗게 떠올라요.
네. 네.
그래서 막, 그래서 놓으니까 괜찮아요. 그렇게 되니까 정맥주사에서 실패를 안 해요. 관세음보살의 도움도 있고 내가 모든 걸 걸었으니까.
네.
그래서 맞아 죽으니까.
예.
그래서 군의관보다 더 잘 놓게 됐어요. 그 다음에는 뭐든지 정맥주사는 나한테 와요.
어머나.
그리고 백발백중이에요. 그때 내가 깨달은 게 나 같은 건달이 백발백중으로 정맥주사를 넣는데 군의관은 열 배, 열 번 찔러준 사람도 있어요. 소위나 중위, 군의관인데, 중인데, 중이나 대위 되는 의사는 열 번 찌르는데 나는 한 방에 돼요.
아,
그러니까 전부 나한테 막 받겠다고 그래가지고 그때 깨달은 게, 아, 이거는 군의관이고 뭐고 없다.
놀라운 일이네요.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 목숨 건 사람이 최고다.
음. 네.
근데 그 다음부터는 하나도 헛방 놓은 게 없어요.
네.
백발백중으로 증명돼. 그런 사람이 드물대요.
네.
몇 번은 실수를 한다는데. 그래서 그때 깨달은 게 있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유승년이겠지만 내 정신력 가지고서 되는구나. 기초도 안 배운 사람이 의과대학 문도 안 들어간 사람인데, 근데 거기서 거기 졸업한 사람들이 장교가 되고 대위가 되고 소령인데도 정맥주사를 백발백중 못 놓거든요.
네. 그 사람들도 놀랬겠네요.
네?
그 사람들도 놀랬겠.
놀리죠. 어떻게 그렇게 잘 놓느냐고. 그래서 내가 대답을 했거든. 아닌데 쫄, 쫄짠데 잘못 놓으면 맞아 죽는데 <laughs> 어떻게 안, 안, 안 받느냐.
네.
그게 맞는 게 당연해. 당신네들은 꽂았다 뺐다 뺐다 해도 계급이 높으니까 꼼짝을 못 하는데 환자가 나는 좀 맨 밑바닥이니까 무조건 친다.
상관없어요. 예. 네.
이 새끼야 좀 제대로 해하고. 그러니까 나는 목숨 건 거니까 이건 되게 돼 있다. 거기서 내가 깨달은 게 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병을 많이 고쳤어요.
네.
가령 그, 그 당시에는 약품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뭐 페니실린이면 그 최고의 약인데 약이 모든 게 소화약 아니면 감기약이에요.
네.
두 개를, 두 개를 분리해서 환자만 하면 둘 중에 하나예요.
아.
좀 기침을 하면 감기약 쪽이고 배가 아프다 그러면 소화제고 그 외에는 없어요.
네.
다른 병은 다 그걸로 오는데 그것도 병이 나요.
네.
조금 이제 아는 척하고 설명도 해주고 그래요. 약 이름이 이런 게 있는데 이렇게 그러는데 다 내가 모르지만 해주면은 그거 열심히 믿고 그러고 그 치료받으면 다 났어요.
네. 네. 네.
묘하게 나요. 그래서 난 지금, 지금, 지금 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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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큰 병원이라는 게 이상해, 난.
근데 위약 효과라고 있어서 병원에 가거나 뭐 이렇게 약을 먹으면 나을 수 있다는 그런 신념 자기가 가지면 또 낫기도 하고.
예, 그런 것도 있고, 안 나면 죽는 거니까 나야죠.
네. 네.
요새 가는 사람은 그런 사람은 없죠. 그냥 가는, 그냥 가는 건데, 목숨을 건단 말이에요.
네.
극단으로 가면은 여자들이 병이 있는데, 자궁내막염이라고 그러고 나한테 이걸 보내요. 그럼 내가 화가 나고 이건 난 모른다. 전혀 무섭잖아. 군의관이 뭐라 그러는데 아세요? 지금 하루에 팔만 명, 구만 명이 죽는다.
음.
다리가 부러지고 막 뼈가 나는데 어쩌다가 여, 여, 여군이 자, 자궁내막염 그런 걸 갖다가 누가 맡아서 치료하느냐.
아, 치료해라.
무조건 그게 나한테로 와요.
예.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니까 오일 페니실린이 있으니까 이거 줄 테니까 오일, 오일, 그냥 오일 페니실린은 안 되고 오일 페니, 기름, 오일 페니실린을 넣으면은 좀 날 거다.
페니실린이요. 오일 페니실린.
그래서 몇 개를 줘요. 그래가지고 그냥 뭐, 내, 헐수 없이 그냥 궁뎅이에다 놔두고 나면요, 그 다음날 다 나요.
네.
그리고 뭐, 아카시아 꽃이 한창 피면요, 화장 뭐 있어요, 그런 게? 그러니까 이제 그걸 다 긁어다가 에틸 알코올에다 밖에서 이렇게 담궈 놓으면요, 알코올에다. 전부 화장수는 최고예요. 향수가 없으니까. 그런 게 다 개발하고 별걸 다 해요.
네.
그러니까는 내가 고등학교를 다니면 이론은 버는지 몰라도 인생에 대한 거 아는, 아는 게 하나도 없다. 근데 이거는 권투도 뭐 안 하는 게 없어요. 군대에 있으니까.
네.
그리고 또 거기 숫자 잘하는 사람은 붓글씨 쓰는데 해방되고 나서 뭐를 없앴냐면 몸을 단련하는 건 없앴어요. 수신이라는 과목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런 건 없어요. 동양권이니까. 숫자는 정신집중이거든요. 그게 어렸을 때는 그런 걸 했는데 해방되고 그 다 없어졌어요.
네.
서양 거, 뭐 국회가 어떻고 뭐, 뭐 이런 거, 이런 거는 민주주의가 어떻고 이런, 듣고 보니까 그건 쓸데없는 거예요. 차라리 그거보다는 숫자 잘하고 겨울에 추울 때 맨발 벗고 좀 다니는 것도 건강에 좋고 수신적은 몸을 닦는 거, 그, 그런 것에 대해서 익히고 숫자 쓰고, 숫자 쓸 땐 한 번, 한 번 다 그으면은 짝 그어야 돼요.
서예, 서예 말하는 거죠. 서예. 네.
붓 못해 서양 것처럼 서양 그림처럼 막 그리는 게 아니에요.
네.
그, 거기서 정신통을 배우는데 그거는 이 서양 사람의 교육에는 없어요.
개체를 못하는 거죠. 개체.
다 배제해서 한국 거는 그냥 박사를 냈었어요. 해방되고.
네, 그렇군요.
근데 그 수신교육이 좋더라고요.
예.
추운 날 맨발 벗고 좀 뛰어서 거기서 이제 달려노는 거, 몸 건강, 그 다음에 정신통일 오는 거. 이건 씨를 말렸어요. 해방되고.
아, 너무 안타깝네요.
근데 군대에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는 그 숫자 하는 사람도 있고 또 그런 거 하는 사람도 있고 해서 유도, 저 뭐야 그런 거 잘하는 사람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를 배워요.
네.
학교 하는 사람한테 배우고 그래서요. 고등학교는 비, 비교가 안 돼요. 왜냐면 고등학교 공부는 이, 입으로만 외웠지 하나도 현실에 안 맞는데 이거는 장, 정맥주사건 내가 딴 사람한테 살렸고, 심지어는 그런 여자 병도 오일 페니실린 군대에 한 번 놓으면 다 나니까.
네.
그, 그때 내가 저 유식론이라는 말은 몰랐지만 불교의 그 철학에 거기에 깨달은 게 있어요. 아직 어린 나이인데 고등학교 학생이죠 그때.
마음으로 다 하세요. 네. 아, 고등학교 때예요? 군대를 그렇게, 아, 아, 예.
아, 고등학교는 안 갔죠. 군대에 있으니까 이게 고등학교 못 다니죠.
네, 네.
고등학교 다닌 사람이 거의 없었죠.
네, 네.
전쟁 나서 이제 저기 부산까지 갔는데 어디가 부잣집 애들은 거기까지 가서 다니지만 그때 내가 느낀 게, 그리고 이제 포위돼가지고 이렇게 숨어 있을 때 그런 때 어떻게 하는 것도 배웠는데 이것도 실습이에요. 이건 고등학교 책에서 읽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며칠을,
네.
며칠을 굶어서 다 죽게 됐을 때는
네. 아,
이렇게 보면 들쥐들이 나오는데 참 예뻐요.
네.
여러, 여기 치거든요. 굶어서 죽게 되면 돌로 한 대 던지면 백발백중이에요.
아, 네.
올림픽 나가면 진짜 금메달이에요.
네.
왜? 그거 안 맞추면 죽어요. 굶어서.
아, 배가 고프니까 너무 먹을 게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 집중이 백 퍼센트 되니까 던지면 찍 하고 백발 던지면 맞아.
네. <laughs> 네.
그래서 쥐를 벗겨서 배를 갈라가지고 이렇게 물에다 씻어가지고 먹으면요. 그렇게 맛있는 게 없어 세상에.
네. 아.
이런 거는 고등학교에서 못 본단 말이에요. 쥐 잡아다 먹는 것도. 그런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경험을 했어요.
네.
고등학교보다 나아요.
그러면 그런 정말 실제적인 경험을 해서 많은 것을 체험하러 배우셨네요.
네, 그러니까는 인생은 더 알맹이가 있죠.
네.
왜냐면 내가 하니까.
예, 예.
고등학교 시험 글자로만 쓰는 거죠.
네네.
뭐가 뭐냐 하면 이렇게 쓰는 건데 이거는 내가 행동으로 하잖아요.
예.
그때 나는 동양 철학이라는 게 좋다는 걸 알았어요.
아,
서양 것도 좋지만은 그런데 입으로 까는 거죠. 입으로 뭐가 어쩌고 저쩌고 별의별 이론이 다 나오는데 이건 내가 직접 하거든요.
네.
근데 왜 한국 사람들이 동양 걸 쳐줬는데 난 그때 저 이해가 안 갔어요.
예.
우리나라에 훌륭한 사람 많은데 왜 이렇게 동양 것 수리를 말렸나.
<laughs> 네. 네.
어린 나이에 그걸 깨달았어요.
아, 그러셨군요.
네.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불문학을 하신 후에도 계속 동양 철학과 불교와 이런 예, 동양 사상을 많이 연구하셨군요.
네.
그러면 그 지금 다시 생텍쥐페리의 작품으로 돌아와서 생텍쥐페리의 아까 지금 그 모자 예, 설명하시면서 예, 눈에 보이는 것은 예, 중요한 것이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그런 것하고 관련해서 더 예,
네. 네. 특히 저 그걸 깨달은 건요. 우린 참 불행한 나이거든요.
네,
내가 초등학교 입학하던 해, 초등학교요.
네.
그때부터 조선어 교, 교육이 없어졌어요.
아,
그 전, 전에까지는 조선말 교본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조선말을 마음대로 할 수가 있었는데, 예, 아니, 그때, 그때는 조선, 조선말이에요.
한국어요. 네. 조선어라고. 네.
그랬는데 내가 초등학교 들어가니까 일본서 군국주의를 강조하기 위해서 조선말을 없앴어요.
아,
그러니까 나는 대학교 가자마자 말을 못해.
예.
언어가 없잖아요. 일본말 아니면 못 쓰니까.
네네.
그전 일 년 전만 해도 조선어 교본이 있으니까 말은 했는데 집에 가서는 하지만 학교에서는 못 쓰니까 그때 그 고통.
네.
그 다음에 뭐 또 하나 중요한 거는 그걸 바꾸면서 성이고 족보를 다 바꿨어요. 그러니까 나는 민희식이가 아니고 일본서 이름을 줘요. 오야마 요시히데라는 이름이 왔어요.
네.
근데 그때 무슨 날이 갔냐면 전부 한국 사람들이 일본 이름을 써야 돼요. 그거 어떻게 알아요? 그럼 행복한 사람은 버드나무 유자는 유, 유를 그냥 쓰니까 돼요. 유관순처럼. 또는 뭐 그런, 그런 이름은 좀 그래도 발음은 달라요. 유, 야나기가 되지 그것도 유는 되는 거 아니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팔자전다는 김치.
네.
김치는 거기다가 밑에다 하나만 놨는데요. 간에다 하면은 간에 가와 금, 금에 가, 강 이렇게 해서 밑에 하나만 붙이면 돼요. 기운이 있다고요. 그런 사람은 좀 팔자가 좋은 사람이고 우리 같은 민치는 뭐냐?
거의 없습니다.
박살뭉개. 그래서 그걸로 갖다 이름을 하면요, 남이 날 못 찾아요. 일본말도, 일본말로는 오야마 요시히데인데 한국 사람은 그거 보고서 대산 길충을 안 통하죠. 그죠? 그러니까 나를 찾아와도 날 못 만나요. 한국 사람은 그걸 한국말로 하니까 대산인데죠. 일본 사람은 오야마죠. 그러니까 내 이름 가지고 날 못 찾는다니까, 학교가.
네. 네.
근데 거기서 이제 중요한 문제는 일본 사람들 그때 정책은, 정책은 한국 사람이죠. 한국 사람을 다 일본 사람으로 동화시키는 시대예요. 벌써 일본 말, 말을 일본말밖에 못하니까. 그리고 일본의 그 역사, 그것만 불교도 없고요. 유교도 없고 그냥 일본 역사예요. 외우는 거는 일본의 그 뭐예요? 일본 사상 그것만 외우는 거예요. 백 퍼센트. 근데 그거는 굉장히 방법은 기가 막혀요. 아버지가 놀란 게 일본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되면 그 나라를 하는 거는 기분 나쁘지만 철저하게 가르치는가. 그래서 내가 그때 어린 나이에도 아버지가 그런 말을 하셨거든요. 만약에 한국이 독립해도 저거는 본딴, 본딸만하다. 뭘 본다느냐. 한국의 역사를 첫째로 하고 한국말을 첫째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영어나 이런 건 나중에 하지만 저, 저 흉내는 내야 되겠다. 그리고 애들은 한국 국민이라는 걸 인식시켜야 된다. 국민학교는 그대로 둬라. 국민학교 그대로 두고 그 한글 쓰고. 그런데 이상하게 한국 사람들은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이왕 이렇게 됐으니까 영어를 국어를 없애고 영어로 해버리면 미국 가도 편하고 뭐 말이 그럴듯하죠. 외국어 안 해도 미국 가면. 그, 그러한 그 망족 이게 지배적이에요. 영어 다 없애고 영어, 영어로 한다. 그게 이제 한파가 있었고 해방되군요. 두 번째는 글자를 철자법이 막, 막 바뀌어요. 하루 걸었금 담배 때문에 사이시에서 눌렀다가.
네.